네, 어, 먼저 소감을 꼭 여쭤보고 싶습니다.
아휴, 어, 제일 어려운 인사말이면서 소감인데 사실 누구나 다 새 음악을 첫 선을 볼 때 그 두려움과 설레임과 이게 아주 만감이 교차합니다. 이번에 그 이문세가 들고 나온 음악은 New Direction이라는 타이틀인데 새로운 음악적 방향을 제시한다 뭐 이런 뜻, 그런 거창함에 속지는 마십시오. 그냥 이문세다운 음악을 이번에 만들었다 생각해 주시고, 특히 십삼 년 만에 정규 앨범인데 예, 그 십삼 년 만에 정규 앨범을 냈다는 것보다는 새 음악에 귀를 기울여 주시면 참 고맙겠습니다.